자, 안녕하세요. RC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비행기 대신 엔진 RC카, 자, 레보 3.3입니다. 이야, 보이십니까, 레보. 자, 이 차량은 엔진 차량으로서, 자, 여기 보시면은 엔진, 이야, 엔진입니다. 예, 머플러, 그리고 기어 박스. 이 차량은 후진 기어까지 있습니다. 자, 일단은 1단, 2단 스피드 기어가 달려있고 오토 변속이 됩니다. 그리고 서보로 채널을 밀어 넣어주면 후진도 들어가지요. 자, 서스펜스. 이야. 자, 휠 한번 보시겠습니다. 휠. 이야, 번쩍번쩍합니다. 내 차보다 좋네. 내 차 휠. 어우, 젠장. 자, 타이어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여기 연료 주입해놨습니다. 연료 주입. 자, 우리 RC카 연료는 니트로 연료를 사용합니다. 그냥 쇼핑몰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흡기, 여기를 공기를 빨아들여서 엔진을 가열을 해주죠. 자, 시동이 잘 걸릴까요? 자, 이 차량은 제가 중고로 구매를 하였고, 이제 세팅, 전 주인분께서 세팅을 다 하셨다고 하니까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엔진 스타트 및 부스터를 작동을 해줍니다. 일명 이지 스타트라고 하죠. 여기다 꽂고 빨간색 버튼을 눌러주면 세라모타가 엔진을 돌려주고, and 가열, 플러그 역할이 가열을 같이 해주면서 엔진을 폭발시켜줍니다. 요거는 아주 간단하게 시동을 걸 수 있는 트럭삭스 메이커 이 회사의 장점이죠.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 걸기 전에 송신기 on. 자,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수신기 배터리 on. 자, 띠가 띠약. 자, 일단 바인딩 잘 되어 있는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또 털고. 자, 처음에는 여기 보면은 연료가 연료 호스에 따라서, 이거 머플러구나. 연료 호스에 따라서 엔진에 연료가 들어가야 됩니다. 보세요. 제가 돌려보면은 엔진 연료 들어갑니다.
아직 안 들어. 그럴 때는 머플러를 막고, 자, 머플러 이쪽을 막고, 자, 엔진을 올려줍니다. 자, 보이시죠? 연료 들어가는 거. 자, 연료 들어갑니다.
시동이 안 걸려.
자, 연료 들어갔습니다. 형, 지금 연료 빨리 들어가는 거 있어요, 지금. 자, 연료 들어갔습니다, 이제. 자, 이제.
찍어줄게. 어?
아니, 제가 말하면서 이제, 아니, talking about 하면서 이제 시동 걸릴 거예요, 이제 연료 들어갔으니까.
언제 걸려?
자, 잠깐만요.
에이, 오늘 하루 종일 해도 안 걸리겠다.
예.
걸렸다.
걸릴랑 말랑.
가라, 가라. 출발 출동 가야지. 점점 올라간다. 걸렸다.
자, 이렇게 엔진이 시동이 걸립니다. 간단하죠? 똑같이.
아, 시끄러워. 민폐야, 민폐.
자, 그래서 놔주세요.
어우, 시끄러워. 영상으로 찍어.
어우, 시끄러워. 앞다리 걸어요. 딱 치고 나가면은 확 틀어서.
오케이.
오케이.
우측 가면 안 되겠다. 로페 살짝 할게요.
다시.
차 찍고 가려고.
<laughs> 괜찮았어요. 랜딩. <laughs>